KBO 리그 최대 축제인 2024년 신한 솔뱅크 KBO 올스타전 개최지는
아, 드디어.
야구의 요람인 이곳 인천입니다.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요. 인천에서 올스타전을 한 게 2008년입니다. 그래서 16년 만에 KBO 올스타전이 인천에 상륙을 합니다. 그리고 28년도에 아마 천하의 돔구장이 탄생할 예정으로 있기 때문에 이 문학구장에서는, 이곳에서는 마지막 올스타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팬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송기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